자, 이제 아빠 시작한다. 오빠, 잘 되고 있어? 잘 안 돼.
와우.
우와. <laughs> 바다 물놀이 하러 왔는데 손에.
아, 아주대에서 오늘 뭐, 오늘
와. 오늘 양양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무슨 휴게소지?
경평.
덕평 휴게소.
어.
맞네, 덕평 휴게소.
잠깐만요.
오늘 우리 가족은 휴가하러 갑니다. 양양 쪽으로. 근데 지금 아침부터 아무것도 안 먹었으니까 배가 고프고 잠깐 휴게소 들어가, 들어와서 밥 먹고 또 출발합니다. 오늘 거 비빔밥, 유진이 우동, 오빠 국밥.
오빠는 국밥. 이 휴게소에는 이 최고 맛있는 거.
아, 그래요?
어.
나도 맛 좀 볼래. 조금만 주세요, 조금만. 유진이도? 뭐야, 아빠 거 뺏, 뺏기고 먹으니까 맛있어? <laughs> 맛있네. 나도 그냥 그거 같이 먹을걸.
맛있게.
근데 비빔밥 먹고 싶었어. 비빔밥이 오랜만이라서. 맛있게 드세요. 유진이 많이 먹어. 또 한참 걸려야 돼, 우리. <laughs> 아빠 또 운전하게 고생하게 해야 돼, 아빠가.
한참 걸려야 돼.
몇 시간 만에 차 타고 오니까 이제 <laughs> 도착하고 텐트 찍는다 준비하고 있어요.
일 년 만에. 작년, 작년 이맘때 피우고 또 이제 일 년만 하면 피네.
<laughs> 우리가 텐트 사고 나서 이제 십 년 가까이 되고 있는데 그래도 쓴지는 세 번, 네 번? 이번에까지? 황유진, 뭐해? <laughs> 황유진, 아빠 도와줘야지.
이제 이리 와봐.
자, 이제 아빠 시작한다. <laughs> 요새 그냥 접는 거 더 편하는데.
나도, 나도,
요새 그거 유명하는데.
유명해?
어.
나도.
원터치.
원터치. <laughs> 요새 이런 거 잘 안 써. 너무, 너무 오래.
<coughs> 유진아, 저쪽으로 가봐.
너무 오래 만드니까. 여기 구멍 넣어야 되면 여기 여기 잡아서 구멍 넣어야 돼.
여기, 여기 구멍에 한번 넣어봐봐. 앞에, 앞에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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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아 이런 거.
이거.
앞에, 앞에, 앞에. 요 두 개가 있잖아.
응.
앞에 거.
이건데.
요거 아니.
어쩌?
요거 뒤에 거 그럼 뒤에 거. 요거 두 번째 거.
뒤에 거래, 뒤에 거. 어, 그거야.
그렇지. 꼽아. 꼽으라고, 밑에. 꼽았어?
아니?
꼽아. 짧게 잡아야지. 아니. 유진아, 봐봐. 다시. 자, 자, 꼽아. 아니. 요걸, 요걸 봐봐.
아! 아빠가 해나 몰라.
안 돼, 안 돼. 그, 아, 봐봐. 다시. 너는, 너는 뭐든지 배워야 돼.
안 빼줘.
빼봐. 다시 빼봐. 뺐지?
힘은 좀 쓰고 해봐.
봐봐. 요거, 요걸 요 밑에 요렇게 집어넣어. 요렇게.
이거?
어.
어.
아니.
구멍에 넣어야 돼, 구멍. 여기 구멍, 여기 구멍, 여기, 여기 넣으라고. 그렇지.
뒤에 거 말고 앞에 거.
아니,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아.
앞에 거 말고 두 번째 거 이거, 이거라고. 이거. 어.
그렇지. 어. 아니.
됐지?
유진아. 잡고 있어. 그 밑에 잡아야지.
어. <laughs>
됐지?
아.
보면서, 자, 요거 요렇게 꼽아.
오, 그렇지. 힘 좀 줘야지. <laughs> 힘 좀 주고 해봐.
아!
그렇지. 봐봐, 쉽지?
아니?
뭐 아니야.
이거 내가 할 거야.
그래, 재미있지?
이제 한번 해봐.
잘했어.
아니? 아직 안 됐어.
작년, 그 작년에는 오빠가 혼자 다 했는데, 이제 유진이 커서 아빠 도와주네.
여기는 다시 아까 똑같이.
작년에 도와줬는데.
작년에 뭘 도와주니?
똑같이 해봐.
아까처럼 해봐, 두 번째.
아, 밑에 요, 요 밑에 잡아야, 요렇게. 요렇게 잡아야지. 그렇지. 그렇지. 밑에 거 아까 같이 똑같이 해봐.
장난치지 마. 두 번째.
옳지. 잘했다. 잘했어.
잡아. 됐어, 오케이. 이제 똑같이, 아니. 잘라가지고 와서 요거 잡아줘봐. 중간으로 이렇게 올려. 세워. 그렇지. 맞나?
<laughs> 뭐야? <laughs> 왜 이래? 하면 너 맞나? 이런 소리 하면 어떡해.
아닌데?
하면 너 아닌데 하면 어떡해.
이거 뭐지?
안 맞잖아.
뭐.
이거 대칭이 안 맞아. 대칭이 이상하잖아.
아니야, 맞는 것 같은데.
아니야.
대칭.
아니야? 뭐가 아니야?
잡아가 있어봐.
<laughs>
유진아, 요걸 빼봐. 아, 됐어, 놔둬. 일단. 이건가 봐.
뭐야, 아빠가.
검은 건가 봐.
유진이 조금 뭐가 빡빡한데.
내가
아이고, 갑자기 여기 와서 신네. 아, 박유진. 갑자기 여기 와서 신나네.
됐다.
됐다.
오케이.
여기 중간에는.
됐잖아. 됐잖아.
와우, 역시 모양이 나왔다.
자, 다시 들어봐. 자, 유진아, 들어가지고 요딱 들어가자. 됐어, 오케이. 됐어, 천천히 놔.
박유진, 엄마 앞에 있는 애 너 그렇게 하면 어떡해.
그렇지, 아니, 천천히.
살살 해야 돼, 살살.
천천히, 천천히.
아,
따봐. 다시 들어, 이제.
천천히. 어디?
아니, 요 위에 얹어야지, 이제.
어, 이상한데?
오케이.
오빠, 잘 되고 있어? 잘 안 돼. <laughs> 일 년에 한 번 피워보니까 뭐가 안 돼. <laughs> 뭐가 깜빡깜빡하네. 잘 안 돼. <laughs> 아, 한 시간 되고 있는데 아직 안 끝났어. 저 사람이 딱 금방 와. <laughs> 어, 딱 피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와. <laughs> 오, 차가워. 어, 차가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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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어, 차가워.
자, 차례야.
<laughs> 빨리 들어가.
하나, 둘, 셋.
어. 오. 와, 생각보다 사람이 되게 많습니다. 유진이가 신나네요.
와우.
우와. <laughs> 바다 물놀이 하러 왔는데 손해하지 않다, 우리. <laughs> 바지락 많이 잡았어.
엄청, 엄청 잡아.
<laughs> 재밌네. <laughs> 내일 아침에 끓여 먹어야지.
가자.
오빠 아침 오늘 술 많이 먹으니까. <laughs>
근데 바닷물을, 아하, 이거 물 먹어.
왜?
여기 바닷물 다 먹어.
아, 여기? 아니, 아니, 가도 해.
어. 또 와야 되잖아.
내가 갔다 오면 돼. 춤 줘봐. 아까 춤췄는데. <laughs> 왜 도망쳐? <laughs> 자기야? 자기야? <laughs> 이제 저녁 식사 <laughs> 준비합니다. 맥주 한 잔.
가위 없어?
응?
가위.
가위 있어. 와우, 역시. 응?
엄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응, 다 살아있지.
저거 저거 그거 뭐냐? 빨대 같은 거 나왔어.
그래? <laughs> 아, 배고프다. 잘라야 돼, 오빠. 반반. 반반 자르고. 역시. 우리가 바다 올라와서 고기 냄새 나잖아. <laughs>
하나 잘라요. 아, 맥주 저 있는 거. 맥주 하나.
미리 준비 다 해놨어요. <laughs>
가서 금방 가위가 어디 갔지?
왜 이래? 졸모해. 여섯 시인데 많이 밝아하네.
그러니까.
아, 시원하다. 우리 왜 전기판 안 갖고 오지?
그러니까, 아, 깜빡했네.
왜 그거까지 생각 안 해?
그릴을 가져왔으면은 아주 좋았을걸.
야, 맛있어? <laughs> 배고프지? <laughs> 피곤하지? <laughs> 엄마랑 아빠랑 바지락 열심히 잡았어. <laughs> 그 바지락은 내일 아침에 끓여 먹자. <laughs>
라면이랑.
라면이랑? 응, 알았어. 오빠도 피곤하지?
난 괜찮아.
괜찮아? <laughs> 얼른 구워 먹고 같이 먹자. 조금 뒤로 올까, 오빠? 햇빛 맞았는데, 오빠가.
아, 하조대에서 오늘 또, 원래,
와. 오늘 양양에서 하조대.
원래 또, 휴가는 또 재밌게 한 며칠 놀다 가자.
근데 휴가철 너무 맞게 왔으니까 좀 시끄럽네. <laughs> 옆에 옆에 다 음악 들어있어. 오늘 밤은 몇 시까지 할까?
시끄럽다.
조금 시끄러워. 이번에는 또 즐거운 여름 휴가. 즐거워. 진짜 즐거워. <laughs> 유진이 즐겁지? 음, 많이 먹어. 오빠도 맛있게 드세요.
오케이.
수고했어요. 오늘 하루 동안 운전하고 <laughs> 운전하고 바지락 잡고 떡고기 굽고.
아, 또 오늘 운전만 했다.
밥, 밥 빨리 먹어. 어, 먹네. <laughs> 그냥 여기서 먹지. 애기한테 갖다 주는 것 같은데. <laughs> 작년에도 봤는데 원래 또 봤네.
옛날에 작년에도 똑같이 했는데.
그러니까 작년에도 애기 새끼 낳았는데 또 새끼 낳네.
차.
차, 차, 차. 차 온다.
빨리 와!
아이고, 귀엽다. <laughs> 다른 유튜버 보면은 산 오징어가 엄청 싸다고 그러는데 여기 오면은 아니네요. <laughs> 여기 와서 더 싸다고, 서울보다 더 싸다고 생각했는데 아니네요.
콜링도 하고
음, 그렇지, 스노클링. 그거 한다고 사람들 여기에서 막 하고 하는데, 여기가.
어, 어,
낚시도 하고.
어, 낚시는 하면 안 돼.
왜?
그러니까 사람들 많이 올라왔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촉촉해.
어, 그렇지.
물 많이 있다고.
어, 야, 고기다. 야, 홍어.
거기 있어?
와, 야호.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
거짓말쟁이. <laughs>
걸렸는데 어떻게 물고기를 모르겠어 지금. 엄청
아니, 여기 가면 저, 저 뭐야, 저거 많다고 그랬는데.
여기 잠 자는데 비리 나지 않을까? 뭐가?
요새, 아니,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
괜찮아, 이거.
오빠, 우리 서울 있을 때 어, 여기 와서 오징어 먹자고 했는데 <laughs> 우리 동네보다 더 비싸다.
어? 그러니까. 서울보다 비싸다.
우리 동네 두 마리에 삼만 원인데 여기 한 마리 이만 원. <laughs> 너무 하더라. <laughs> 여기 와서. 우리 분명히 여기 와서 먹자고 했는데 어, 사람이 올라가는데?
저번에 요, 우리 저번에 올라가 봤잖아.
그러니까 밤인데 깜깜하잖아.
안, 저 안 했네. 여기가 지금 문을 안 닫았잖아.